안녕하세요. 프로부업러입니다. 요즘 AI 관련 부업이 굉장히 핫한데요. 하지만 유튜브에서 볼 수 있는 AI 관련 부업들은 설명을 아무리 들어도 어려운 부업들이 많죠. 오늘은 다른 유튜브 채널에서 다룬 적 없는 부업을 알려드릴 건데 다들 처음 보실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어렵냐? 그렇지 않습니다. 휴대폰이나 컴퓨터만 있으면 하루 10만원 정도는 거뜬합니다. 오히려 나이 드신 분들이 더 유리하게 할 수 있는 부업입니다. 그 이유는 영상 마지막에 나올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중간에 궁금한 점 있으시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연락 주세요. AI는 현재 엄청나게 많은 발전을 이루어냈지만 아직은 인간이 입력해준 데이터를 기반으로 움직이기 마련이죠. 그렇기 때문에 AI는 인간의 도움이 많이 필요한 상태입니다. 오늘은 AI의 선생님이 되는 부업을 가져왔습니다. 우리가 직접 AI를 가르칠 겁니다. 가르치면서 나도 배우고 인류 발전에 기여도 하고 수익도 얻는 굉장히 재미있는 부업입니다. AI를 가르치는 건 너무 어렵지 않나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대단한 걸 가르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말, 행동, 장소 등을 간단하게 가르치는 것이기 때문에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사람이라면 쉽게 구분할 수 있는 것들을 구분해주는 것이죠. 바로 이 부분에서 인공지능의 학습을 도와줄 사람이 필요한 겁니다. 예를 들어 버스와 비행기 사진을 두고 비행과 관련된 사진을 선택해달라는 정도의 학습 내용입니다. 인간에게는 너무 쉽고 당연한 것이지만 AI에게는 데이터가 없다면 불가능한 것이기 때문이죠. 이 외에도 단순한 이미지 분류, 사물이나 풍경 사진, 목소리, 음성 등을 구분하는 간단한 것들이 대부분이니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주의사항이 나올 테니 영상 마지막까지 집중해주세요. 오늘 알려드릴 기업은 딥내추럴이라는 고품격 AI 데이터를 구축하는 기업입니다. 여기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AI를 학습시키고 학습한 만큼 수익을 가져갈 건데요. 일단 검색창에 딥내추럴을 검색하시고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해주시면 현재 진행 중인 프로젝트들을 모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하고 싶은 프로젝트를 선택하고 진행하시면 됩니다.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 내가 받을 수 있는 크레딧이 표기되어 있습니다. 20에서 6만 크레딧까지 다양한 프로젝트가 있으니 선택해보세요. 1크레딧은 1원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6만 크레딧은 6만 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게다가 매번 새로운 프로젝트가 추가되고 갱신되니 시간이 나실 때마다 틈틈이 확인해서 최대한 많이 참여하시는 게 좋겠죠. 잠깐 여기서 주의할 점, 참여해서 받은 크레딧이 5,000 크레딧이 넘으면 현금화가 가능합니다. 출금은 매주 1회 가능하다는 점을 유의해주세요. 이제부터 꿀팁을 공개할 건데요. 이 부업 자체를 다룬 유튜브 채널이 거의 없기 때문에 지금 공개하는 꿀팁은 엄청난 정보입니다. 영상 초반에 나이 드신 분들이 더 유리하다고 했는데요. 프로젝트를 보시면 50대만 참여 가능, 60대만 참여 가능, 70대만 참여 가능 이렇게 쓰여 있는 프로젝트들이 있습니다. AI 학습 부업은 이름만 들어도 어려운 느낌이 들어 시작조차 안 하시는 분들이 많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젊은 층이 많이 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시니어를 위한 프로젝트도 많고 사람이 부족한 상황이라서 귀한 인력으로 평가받습니다. 당연히 50대 이상을 필요로 하는 프로젝트는 크레딧 단가가 다른 프로젝트보다 높습니다. 그래서 나이 드신 분들이 유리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영상을 보시고 나는 컴퓨터도 잘 다룰 줄 모르고 어렵다, 무섭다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고정 댓글 링크로 연락 주시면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AI를 학습시키는 부업을 알려드렸는데요. 컴퓨터나 핸드폰만 있다면 남녀노소 누구나 언제 어디서든 할 수 있는 부업입니다. 이 영상이 끝나고 바로 도전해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앞으로 더 많은 정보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프로부업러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